부슬부슬 장맛비가 내리던 지난 칠월 이십일,
출장을 갔다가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제가 그냥 미시령 외길을 타고 올라온 거예요.
굴곡진 미시령 고개를 십 분 남짓 올라갈 무렵 눈앞에 뭔가가 나타났습니다.
올라가고 있는데 어떤 한 여자가 지나가는 차를 향해 손을 이렇게 흔들고 있는 거예요.
인적이 드문 미시령 고개, 그곳에서 간절하게 에스오에스를 보내고 있던 건 피투성이의 한 여인이었습니다.
어떤 여성분이 지금 칼에 찔렸다고. 네? 칼에 찔렸다고요?
어, 어,
예, 예. 어, 어디를 찔렸어요? 배 쪽에 찔리셨나 봐요. 빨리 좀 출동해 주세요.
심각한 저체온증의 탈수현상, 출혈 등으로 언제 쇼크가 올지 모르는 위급한 상황. 여잔 곧장 인근 병원으로 옮겨집니다. 그녀는 복부에 무려 네 군데를 흉기에 찔린 상태, 온몸은 멍투성이었습니다. 그녀가 쓰러져 있던 곳은 해발고도 팔백이십육 미터, 미시령 고개 정상 근처였는데요. 여잔 흉기에 찔린 채 이곳 절벽 꼭대기에서 아래로 추락했다고 합니다.
지형이 대단한데요?
예, 예. 상당합니다. 근데 웬만한 사람은 저희들이 진짜 살 수가 없는데 진짜 이 천연이 더한 것 같습니다. 하늘이.
산악 구조대원들과 함께 그녀가 추락했다는 절벽을 직접 내려가 보기로 했습니다.
이 계곡은 지금 길이가 어느 정도 됩니까?
약 한 백, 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될 것 같습니다.
곳곳엔 날카로운 바위들이 위협적으로 솟아있습니다. 전문 산악구조대원에게도 쉽지 않은 가파른 절벽입니다.
지금 뭐 현장에서 보고 있으면서도 봤을 때는 참 기적이라고 밖에 말할 수가 없습니다.
사고 후 십여일, 미시령 절벽의 기적이라 불리는 그녀를 만났습니다.
선생님이시죠. 아이고, 몸 좀 괜찮으세요?
많이 좋아졌어요. 네, 이렇게 네, 이쪽이 심해요, 이쪽.
흉기는 여자의 복부 좌우 네 곳에 깊은 상처를 냈습니다. 하대 정맥과 소장이 손상됐지만 다행히 동맥과 다른 기관들은 무사해 치명상은 피할 수 있었다는데요.
배꼽에서 오른쪽에서 큰 상처가 하나 이제 하댕이 정맥, 정맥 쪽을 향해서 났던 것 같고요. 그 바로 옆에는 이제 대동맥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복부에 대동맥이 지나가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출혈을 했다면 그 자리에서 아마 숨졌을 거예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을 다 피해갔습니다.
그녀의 상태는 빠르게 회복되고 있었습니다. 흉기에 찔린 상태로 백여 미터 절벽에서 추락한 사람이라곤 믿기 어려울 정도였는데요.
세 바퀴 굴른 것까지는 기억이 나요. 떨어질 때도.
세 바퀴 굴르고 나서는 기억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탁 미니까 밀릴 거 아니에요. 발이 난간에 다 떨어졌는데 그때 아차 싶더라고요. 정신이 또 팍 트는 거예요. 그래서
절벽 위에서 그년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남자가 요 정도 있다가 오른손을 보면서 잠깐 일로 와봐. 오니까 왼손으로 오른손을 잡았어요. 여기서 오른손을 잡은 다음에 한번 밀었어요. 여기서 여자가 왜 그래? 하면서 깜짝 놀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시 여기서 밀쳐가지고.
여자를 네 차례 흉기로 찌른 뒤 까마득한 미시령 절벽 아래로 밀어버린 비정하고도 대담한 피의자.
피해자가 그 남편에 의해서 그 낭떠러지로 굴러 떨어진 후에 한 이십여, 이십여 시간 만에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계곡 아래 이제 물소리하고 풀숲이더라.
그는 놀랍게도 여자의 남편이었습니다.
도대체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말다툼이 있어갖고 이렇게 그 전부터 자주 싸웠어요.
사건 발생 오 일 전인 칠월 십오일, 부부는 미시령 근처 펜션을 찾았습니다. 여느 손님과 다를 것 없이 음식거리를 잔뜩 싸들고 와 며칠을 이곳에서 묵었다는데요. 그런데
내가 밖에 있는데 싸우는 소리가 많이 나는, 계속 나는 거야. 여자분하가.
언제요?
십구 일 날이지. 말싸움을 많이 하더라고. 이, 이게 삼 층인데 일 층까지 절, 들릴 정도니까.
하루 종일 싸우던 부부는 저녁 무렵 숙소를 나섭니다. 차를 타고 그들이 향한 곳은 펜션에서 한 시간 남짓 떨어진 외진 곳이었습니다.
여기가 그 군부대 훈련장이래요. 여기가.
일반인들 출입이 안 되는 곳이에요?
전혀 안 돼요, 여기는요. 그 남편분이 여기서 한 이십 년 정도 덤프 기사를 해가지고 이쪽 지리를 아주 자세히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아마 자기 드라이브 한 달 해가지고 일로 아마 택한 모양이더라고요. 처음에 장소를.
인적 없는 곳에서 늦은 밤까지 부부는 술을 마셨습니다. 그리고 싸움은 계속됐습니다.
오늘은 너를 죽인다 그러더라고요. 설마 사람을 죽이게 하겠나 그래서 가만히 있었어요 그냥.
화가 잔뜩 난 채로 남편은 자동차 적재함에 있던 흉기를 꺼내들었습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흉기에 찔려 신음하는 아내를 태우고 급히 공터를 벗어난 남편. 그가 향한 곳은 병원이 아닌 인적이 거의 없는 미시령 옛길이었습니다. 아내가 흐릿해져가는 의식을 힘겹게 붙잡고 있던 그때
세우라고 세우라고 막 그랬더니 그때는 이제 잘 뭐 거의 그 정신이 막 왔다 갔다 할 때예요, 이제 그때는.
남편은 미시령 정상 부근에 섰습니다.
그래서 내리자마자 그냥 바닥에 탁 들어 누웠는데 일로 오래요. 이렇게 난간에 내가 딱 서 있, 섰었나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탁 미니까 밀릴 거 아니에요.
발밑은 까마득한 절벽.
손을 잡았어, 내가. 그러니까 어, 왜 그래? 아무 소리도 안 하더라. 아, 왜 그래? 잡아봐. 그러니까 탁 밀치더라.
잡았던 손이 뿌리쳐진 순간
굴르고 옆으로 굴르고 세 번째 굴르면서 이 머리를 이렇게 타면서 이렇게 탁 꺾이면서 내가 거기서 의식을 잃었는데 그걸 왠지 모르지.
끔찍한 순간이었습니다. 아내를 죽음의 골짜기에 밀어넣은 채 남편은 황급히 그곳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이 절벽 아래로 묻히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계곡까지 굴러떨어진 아내, 그녀는 살아있었습니다.
깨보니까 물속이더라고, 물. 물이 있고 바위하고 다 그 물에 잠겨 있더라고.
하늘이 도운 걸까요? 바위 천지의 절벽을 굴렀음에도 멍들고 긁힌 것 외에 부러진 곳 하나 없었습니다.
추워갖고 그 풀 이파리 꺾어갖고 덮었어, 추워갖고.
정상적인 몸도 아니고 어, 출혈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이 환자가 지금 이런 상태, 그 계곡물에 그 밤새도록 노출이 됐다는 거는 저체온증으로, 과다출혈이 아닌 저체온증으로 사망할 수 있는 상태인데.
옷을 이게 다 젖었으니까 벗어갖고 티를 짰어요. 티 꼭 짜갖고 이제 입고 방송국에 그러고 있었어요. 밝아지니까, 날이 밝아지니까 조금씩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도 어리고 그 사람한테 그렇게 해서 아무도 모르게 그렇게 죽는다는 게 억울했어요.
아내는 절벽 맞은편 가파른 산비탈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한 발짝 뛰고 한참 앉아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한 발짝 뛰고 또 그 산에 올라오면서 또 피를 많이 흘려갖고 올라올 때 움직이니까 피로 이제 또 다 젖지.
흉기에 찔린 상처에선 피가 배어나오고 있었습니다.
이 혈종이 만들어지면서 그 출혈된 부위를 압박을 해줬던 것 같습니다. 자연적으로 압박을 하면서 피 자체가 그걸 틀어막고 그 출혈이 된 상황에서 또 그것이 아, 압력을 작용해가지고 더 이상 이제 출혈이 나지 않게 하는 어떤 그 역할들, 작용들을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계곡에서부터 시작된 필사의 탈출은 가파른 산비탈을 따라 도로가 연결된 곳까지 힘겹게 이어졌습니다. 그렇게 이십여 시간의 사투 끝에 도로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겁니다. 천신만고 끝에 구조된 아내가 세 시간의 수술을 마치고 회복 중이던 칠월 이십일일, 남편은 아내의 직장이 있는 수원으로 향합니다.
어, 검거되기 하루 전인 그 이십일일 날 그 피해자가 뭐 죽었는지 살았는지 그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 수원을 갔다 왔어요. 수원을 가서 이제 처가 뭐 집으로 혹시 돌아왔는지 안 돌아왔는지 확인을 하고,
부부가 묵었던 숙소에도 확인 전화를 걸었습니다.
우리 그 집사람 안 들어왔냐고 이러는 거예요. 남자가. 그래서 아니 우리는 모른다고.
아내의 생사 여부를 일일이 확인하는 치밀함을 보인 남편. 그리고 범죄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 사건 당일 아내가 가지고 있었던 소지품들을 모조리 불태웠습니다.
남편은 사실상 그 저 절벽에서 피-, 그 철을 굴러 떨어, 떨어뜨려 놓고 사망한 것으로 알고 있었어요. 검거될 당시까지. 그래서 우리 형사들이 이제 검거를 할 당시에도 뭐 처가 살아있다. 그러니까 뭐 그 피해자도 그 굉장히 뭐 당황한 기-, 모습을 보였고,
완전 범죄를 꿈꾸며 아내를 두 번씩이나 죽이려 했던 비정한 남편. 그는 지금 어떤 심정일까?
이 사건 자체에 대해서 언급하실 내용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언급한 게 내용이 아니라 아예 자체를 말, 말하기 싫다는 거예요, 지금 저희.
아내를 향한 그의 분노는 대체 무엇이었을까?
그럼 남자 관계를 대라. 그러니까 수차례 이제 그 남자 관계에 추궁을 했는데 여자가 이제 답변을 못 하니까 그때 이제 화가 나서 그 자기 차에 있던 그 칼을 들고 나와서 복부를 찌른 겁니다.
남편은 아내의 불륜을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남자가 있대요? 그런 거 가지고 그렇게 싸운 거예요. 자기가 상상하는 걸 그걸 누가 말려요. 의심이에요, 의심. 매사가 의심이에요, 매사. 전화도 이 년 동안 한 열 몇 개는 부셨을 거예요. 그래서 발로 차고 집어 던지고 옷 찢고 뭐 말도 말도 안 돼. 아예 행방을 감췄었어요, 내가. 이혼해 줄 테니까 만나자 그러더라고요. 처음에는 안 믿었어요. 그래도 나중에 자꾸 오길래 진짜로 이혼해 준대요. 그냥 일단 만나야 될 거 아니냐고 그러고.
이혼해주겠다며 아내를 미시령 계곡으로 불러낸 남편. 하지만 그녀를 기다리고 있던 건 끝없는 의심과 죽음의 낭떠러지뿐이었습니다.
원망스럽지 않으세요?
원망스럽죠.
뭐 수로도 어차피 엎질러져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어리석은 생각을 하지. 딱 손 뿌리칠 때 내가 이렇게 더 잡을 수도 있는데 그냥 안 잡았어요. 나도. 딱 부리치는 걸 알고는 안 잡았어요. 말할 수 없지. 어떻게 표현을 해요, 그런 거.
흉기에 찔리고 백여 미터 절벽에서 추락하고도 살아난 기적의 여인.
내가 그런 사람 만난 게 잘못이고 처음에 아니다 싶었을 때 우유부단하게 내가 한 게 실수였었던 것 같아요.
그녀가 간절히 바랬던 건 백만 분의 일의 기적이 아닌 아내로서, 엄마로서 누리고 싶은 평범한 행복이었을지 모릅니다.